십이월 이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행하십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오늘의 본문 구절에 등장하는 주시리라는 단어는 그리스어로 디도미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위해 행하십니다. 예수님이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말씀하신 내용은 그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고 응답을 받기를 기대하라는 공개적인 초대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들은 이를 행동에 옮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처한 어려움에 대해 우는 소리를 하며 투덜거립니다. 그분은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이 삶에서 분투하거나 분노하거나 비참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항상 기쁘기 원하시며 당신의 요청을 들어주는 것이 당신을 기쁘게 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기쁨이 충만하고 넘치길 원하십니다. 현재 당신의 사업이 어렵거나 이미 실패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투자한 일이 실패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 삶의 어떤 영역에서 심각한 도전을 마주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라. 내가 이루어 주겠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울지 마십시오. 구걸하지 마십시오. 투덜거리지 마십시오. 그저 그분의 말씀을 따라 행하십시오. 구하고 받으십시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성공에 관해 당신보다 훨씬 열정적이고 단호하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을 힘들게 하는 문제가 무엇이든지 그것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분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삶에서 기쁨이 넘치고 충만하도록 준비해 두셨습니다. 성경은 그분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리도록 값없이 주셨다고 말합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오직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 이름 안에서 구하고 받으십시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구하지 아니하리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면 그분께서 그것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받으리니 이로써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을 받을 때에 우리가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고 계시며 우리가 기뻐할 때에 무엇 누구보다도 기쁨이 넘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그분으로 인하여 기쁨이 충만하고 그분 때문에 기쁨이 넘치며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시고 이루어지시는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행복하기를 누구보다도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에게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자마다 받고 찾는 자는 찾으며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을 받는 자들을 보시며 주님께서도 기뻐하십니다. 우리에게 그런 권세와 권리를 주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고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공개적인 초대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고 내 마음의 갈망을 들어주는 것이 당신의 기쁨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증명하셨습니다. 나는 당신께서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내가 생명과 경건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음을 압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